어? 이 새끼 뭐야? 어디 어깨를 부딪혀, 이 새끼. 넌 뭐하는 새끼야? 어? 똑바로 서. 똑바로 서, 이 새끼야. 차려.
예?
뭐하는 놈인데, 너? 생기기도 이상하게 생기고, 이 새끼. 꼴뚜기 가지고 생기가. 어디 어깨 붙여, 이 새끼. 어깨 아파 죽겠구만.
죄송합니다.
차려.
죄송합니다.
죄송해? 뭘 죄송해?
예. 죄송합니다.
뭐가 죄송해?
어깨에 부딪혀 죄송합니다.
그렇지?
예.
잘해, 이 새끼. 어깨 안 부딪히려고 하면, 임마.
예.
차려. 가, 이 새끼야. 가, 이 새끼야.
예.
잘해. 빨리 가, 임마. 이 새끼, 기분도 나빠 죽겠구만, 이 새끼. 이거 오늘 걸리기만 걸리봐라, 이 새끼. 아이, 씨발, 오늘 걸리기만 걸리봐라. 아이씨, 오늘 진짜 한번 걸리기만 걸리봐라, 씨발.
다시, 다시.
아, 씨발, 오늘 한번 걸리기만 걸리봐라.
좋았어, 좋았어.